안녕하세요. 다비드빌라 허주영 팀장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상도동 스카이포레는 한개동 육 층 건물 총 열세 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칠 호선 숭실대입구역 도보 삼십 초 거리의 초역세권 현장입니다. 그중 오늘 소개드릴 세대는 탑층인 육 층에 위치한 복층 매물로 기준층은 방셋 욕실 두 개의 다락과 테라스가 있는 타입으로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가정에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. 그럼 바로 실내부터 보시겠습니다. 폴리싱 바닥재로 된 전실은 다소 넓지 않은 공간이었으며 신발장은 키 큰 장 두 칸으로 되어 있고 외출 시 내부 등을 한 번에 끌 수 있는 일괄 소등 스위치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현관문을 열었을 때 집 내부가 전혀 보이지 않은 장점이 있습니다. 거실의 폭은 삼 미터 삼십팔로 괜찮은 크기이며 사 미터가 넘는 오픈형 천장으로 개방감이 좋은 장점이 있는 반면 한쪽 벽면의 길이가 이 미터 십으로 다소 짧기 때문에 이에서 삼 인용 소파나 큰 사이즈의 티비는 배치하시기는 어려울 듯합니다. 넓은 크기의 주방은 아니지만 상하부장의 수납 공간이 적지 않은 편이며 인덕션과 직사각형 싱크볼이 시공되어 있고 환기창이 두 군데나 나 있어서 개방감 느껴지는 주방 공간이었습니다. 반대편 복도를 지나 가장 안쪽이 안방입니다. 안방은 삼 미터 삼십육에 이 미터 십팔의 크기로 이미 한쪽 면에 슬라이딩 도어로 된 붙박이장과 스타일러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남은 공간에 라지킹 사이즈의 대형 침대와 화장대를 배치하실 자리가 충분합니다. 다용도실이 따로 없기 때문에 부부욕실에 세탁기 건조기를 두셔야 하는 단점이 있어 보이지만 전혀 지장이 안 갈 만큼 넓은 욕실이라 샤워 파티션까지 나눠져 있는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. 두 번째 방은 이 미터 팔십에 이 미터 이십의 크기로 자녀 가구 삼 종 세트를 배치할 수 있는 크기의 방입니다. 메인 욕실은 양변기와 세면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폭 넓이가 있어서 샤워도 불편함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세 번째 방은 이 미터 육십에 이 미터 크기의 미닫이로 된 방이며 식구가 많지 않다면 식탁 공간이나 냉장고 등 보조 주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합니다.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공간을 죽이지 않으려 만들어진 계단이라 생각보다 가파르게 만들어진 부분이 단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벽면의 가장 높은 부분이 일 미터 오십육으로 성인분들이 서서 다니시기에는 다소 낮은 층고이기 때문에 어린 자녀들의 놀이공간이나 반려동물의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 괜찮을 듯합니다. 지금 보시는 공간은 사 미터 칠십팔에 삼 미터의 크기이며 넓은 면의 짜투리 공간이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
지금 보시는 네모난 공간의 크기는 이 미터 육십에 이 미터 십입니다. 이 집의 최대 장점인 테라스 공간인데요. 사 미터 육십오에 이 미터의 크기로 바베큐나 아이들 풀장 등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현재는 현수막으로 가려져 있지만 숭실대 바로 앞 상도로 큰 대로변이 보이는 막힘없는 조망으로 느낌있는 멋진 공간으로 연출 가능한 테라스입니다. 칠 호선 숭실대 입구역이 도보 삼십 초의 초역세권의 숭실대와 상현초가 도보 삼 분, 그 외에도 많은 초중고가 밀집한 곳으로 어린 자녀분들을 키우시는 가정에 추천하는 매물이니 관심 있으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